동성화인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조선주 약세로 인해서 어, 하락세를 보여줬던 동성화인텍 다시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동성화인텍은 이제 조선기자재주입니다. 최근 조선주의 부정적인 그런 뉴스들이 몇 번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이에 따라 관련된 종목들이 하락세가 제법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에는 전거래일도 악재가 있었지만 올라왔고, 오늘도 시장이 별로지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다른 모멘텀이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이제 부정적인 뉴스가 이제 나온 거는 두 종목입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 어, 많이 오른 종목인데 이 둘의 특징은 미국의 군함을 어, 건조를 할 수 있거나, 아, 혹은, 어, 수리를 할 수 있는 자, 그런, 어, 기업들이죠. 예, 그런 기업들이 이제 주로 많이 오른 거고, 어, 그런 기업에 대해서, 어, 투자 의견을 하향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외에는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뉴스를 이제 보게 되면은, 어, 이제 미국 무역 대표부에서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중국 선사 및 중국산 선박과 관련한 국제 해상 운송 서비스의 수수료를 부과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중국 선사가 미국에 들어와도 수수료를 부과를 하겠다라는 거고, 다른 나라 선사인데 그 배가 중국산 선박이다라고 하면은 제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제재가 아니라 이제 수수료를 매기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수료가 배 하나에 백만 달러 혹은, 어, 톤당 천 달러 수수료를 이제 부과를 해요. 그러면은, 어, 이 배가 뭐 만약에 한 열 대가 이제 들어가면은 벌써 백사십억이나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규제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우리나라 조선주에 또, 어, 어, 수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군함 쪽에 많이 그 투자 포인트를 잡았는데, 예, 이제는 군함이 아니라 상선, 다른 군함 이외의 다른 배들도 이제 눈여겨볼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어, 왜냐면은 <clears throat> 중국산 선박이 들어와도 되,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 다른 나라 선박을 써야 되는데 사실상 쓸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예, 그러면은, 어, 지금 이제 중국산, 중국에서, 어, 계약을 하려고 했던 그런 물량들이 지금 우리나라로 이제 돌아오는 그런 물량들이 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확정이 된다라면은 중국산 배를 갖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수수료를 이런 식으로 계속 내야 돼요. 예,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우리나라 배를 쓰는 게 낫겠죠. 예, 그러면은, 어, 뭐 컨테이너나 엘엔지나 뭐 이런 것들 다 우리나라 거 쓸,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포인트는, 어, 지금 이제 미국 군함에 대한 수주가 굉장히 늘어날 걸로 이렇게 예상이 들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집중하면은 당연히 기존의 다른 쪽 같은 경우에는 배를 소홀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소홀히 하는 쪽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겠죠. 어, 그러면은 군함 말고 다른 쪽을 만드는 어, 조선해양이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나 뭐 에이치디 현대미포라던가 뭐 삼성중공업이나, 어, 뭐 이런 쪽이 상대적으로 다른 쪽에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조선주 모멘텀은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미국의 대규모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도 있죠. 예, 그래서 자, 이러한 것들도 수혜 가능성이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한, 뭐 지금부터는 이제, 예, 이 군함과 관련된 애들은 이제 많이 올랐다가, 아, 좀 쉬어가는 이런 국면으로 가는데, 예, 그 전에 이제 군함들 갈 때 못 갔던 그런 종목들은, 어, 상대적으로 좋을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동성화인텍도 그 중에 하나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동성화인텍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